포, 앉아. 엎드려. 엎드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매장에 수입이 들어왔습니다. 미국에서 온 수입이고요. 요즘 진짜 환율이 미쳤잖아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출혈이 컸습니다. 그래도 건강하게 동물들 잘 들어왔으면은 만족할 텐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동물들 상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water dragon인데요. Water dragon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Baby를 주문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사이즈는 어, 우리가 이만하니까 한 아성체? 아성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양파망 같은 데다가 포장을 하는 이유는 이제 보기에는, 사람이 보기에는 조금 그렇지만은 애들이 이제 애들 몸에 닿는 표면적이 좀 넓다고 할까? 환기도 잘 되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게 오히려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와, 뱀들 이쁜 거 많다. 이거는 무슨 뭐 spade foot toad죠? Spade foot toad고요. 아, 이쁘다. <coughs> 이게 이제 albino, albino California king snake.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요게 Hyper blood, 이 체리 색감이에요. 체리 색감. 빨갛다 못해가지고 약간 밝은, 약간 형광스러운 느낌 나는. 이게 뭐지? Ice인가 뭐 hypo pewter인가, hypo pewter는 아닌 것 같고, 예, 정확한 거는 cone morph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한 거는 제가 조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기한 것들 위주로 시켰거든요. Plasma cone 뭐 이런 거 시켰어요. 뭐가 plasma고 뭐가 ice고 뭐가 뭔지는 조금 이따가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박스를 까볼게요.
음?
왜, 왜? 어우씨, 뭐야 이거?
뭐야?
왜 나와있냐?
응, 조심해.
야, 이게 저, 이게 이제 Blood red 암컷인데요.
뭐야, 얼른, 너.
Blood red 암컷인데 탈출을 했네요. 이 정도 되는 뱀들은 힘이 좋기 때문에 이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패킹을 어디다고 했길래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Blood red 암컷 성체. 얘는 되게 우리 매장에 있는 애보다 뽀얗네. 배 쪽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탈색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느낌 있죠? 저희 매장에 있는 Blood red 이제 드디어 축양 일 년 만에 장가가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냥 할까 이러고?
음, 아, 이게 안 물어?
안 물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에이, 놓고 해.
아, 놓고 할까? 얘가 안 떨어져.
아이, 놓고 해. 이상해.
네모 눌러봐봐.
응.
이제 뱀들이 좀 많이 왔는데 이거는 probe죠?
자기가 주문했어?
Probe? 음, 이렇게 휘었네.
아니, 왜 또 휘었어?
이게 뭐야, 원래 디자인이 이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쨌든 이렇게 휘어서 어, Made in Pakistan.
오다 휘었나 봐.
파키스탄에서 뱀 probe를 만드네. <laughs> 그러고 보니까 파키스탄의 칼이 이렇게 휘어 있는 것 같아.
휙?
화사킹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인기 많죠. 사이즈도 괜찮게 들어왔어요. 둥실하게 잘 들어왔고 개체들은 뭐 다 이쁘게 생긴 것 같고. 성비는 삼 점 삼으로 주문을 했는데 지금 뚜껑에 전혀 성별에 대한 표기가 안 돼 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고 probe를 산 거예요. 제가 직접 probing을 해가지고 성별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옆구리를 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게 까졌잖아요. 이렇게 어, 애가 어린데 이제 벌써 발라당 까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까졌습니다.
분홍빛 아니야?
약간 분홍빛이 돌기도 하네요.
음, 음, 색 되게 예쁘다.
귀엽게 생겼어. 원래 king snake들이 두상이 잘생겼어요. 동그랗게 콩나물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corn rat 얘네들보다 킹을 훨씬 좋아합니다.
음, 음,
Rat이죠. Leucistic Texas rat snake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보시면은 눈이 빨간 친구 ruby eye죠. Ruby eye. 여기 보시면 눈이 빨갛죠?
음.
어, 그리고 요거는 눈이 어때요?
까매요.
까맣죠? 이렇게 두 종류예요. 근데 눈뿐만 아니라 이제 body의 색감도 얘는
노래요.
분홍색 아닌가 이거?
아, 분홍빛? 아, 근데 누, 누, 누런빛도.
부, 분홍, 분홍, 분홍빛하고 약간 섞였네.
응, 누런빛도 있어, 막.
누런빛하고. 어, 그다음 얘는 좀 더 누렇다, 그치?
어, 그러네.
얘는, 아, 이거 나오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얘 성깔 더러워, 이거, rat snake.
아이고, 파인애플 색깔 같다.
음. 이게 제가 동물농장에서 성체를 보고 진짜 반해가지고 꼭 한번 나도 키워봐야겠다.
응.
성체까지.
아이고, 무슨, 코-
결국은 뭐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아이씨. 저거 물 텐데.
와, 물어?
여기, 여기.
네, 이렇게 쉬운 걸까?
어, 또 안 물어?
안 물어.
가만있어 봐봐, 가만있어 봐봐. 한번 찍어보자.
얘가 왜 물어?
난 물었는데. 자, 여기, 여기, 여기 살짝 놔볼래?
안 물어. 안 돼. 물어, 맨살은.
자, 그 다음에는 flying gecko죠? Flying gecko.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얼룩덜룩 생겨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어디가 얼굴이고 어디가 꼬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얼굴과 여기 보시면은 어딨어 꼬리?
응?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꼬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금 화려하다기보다는 모양이 좀 복잡하게 생긴 부치류입니다.
얘 날라?
날지는 못하고요. 보통 이렇게 활강이라고 하죠. 그냥 이게 이렇게 좀 떨어지는데 조금 덜 천천히 떨어집니다.
어, 엄청 높아야겠네, 사육장이.
그 다음에 무리를 달리는 도마뱀이죠. 저희가 지난번에 실험을 해봤잖아요. 별로 무리를 잘 달리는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무리를 달린다 해서 유명한 green basilisk.
개인적으로는 얘보다는 Water Dragon이 더 저는 어, 귀여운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무슨 똥이야?
이게 인기가 좀 있는 편이라서 여섯 마리 데려왔습니다. 건강하게 잘 들어왔네요. 얘네들 수입 과정에서 데미지 잘 입기로 유명한 종인데 그래도 안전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상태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얘네들 굉장히 빠릅니다. 달리기가 엄청 빨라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이유가 빨라서 이 오른발이 가라앉기 전에 왼발을 디뎌서 물 위를 걷는 거죠.
여봐, 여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king snake인데 무슨 king snake지 이거? 아이씨, 뭐였더라?
그러게.
이거 아무튼 좋은 거거든요.
그럼.
이거 이거 아무튼 이름 까먹었습니다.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예, 좋죠? 좋은 겁니다.
가을이.
가을이야 이름이? 예, Brazilian Pacman.
응, 아주 하, 가을이.
어, 이번에는 어, 황토색 Brazilian Pacman.
노란띠.
저희 매장에 green foam이 있기 때문에 어, 은근히 바랬습니다. 황토색이 오기를. 예, 황토색이 잘 왔네요. 이름도 벌써 지어줬다고 합니다.
음, 가을이.
이름이 뭐라고요? 가을이. 어, 가을입니다.
음,
가을이 가기 전에 분양이 되기를.
얘는 대추.
얘는 대추. 이름이 대추.
음, 뭐,
Leucistic rat snake. Leucistic rat snake. 바로 palmetto corn snake입니다. Palmetto. 이게 수컷과 이거 들어봐봐요.
프랭크? 음,
밑에 거. 요게 이제 암컷. 딱 이렇게 Palmetto.
이쁘게 생겼네.
근데 왜 기분 나쁘게 수컷은 표기가 돼 있는데 암컷은 안 돼 있다?
음, 아니, 하나만 하면 되지.
Probing 해보겠습니다. 아, 믿을 수가 없어 도대체. 아, 이게 high red인가 봐.
아, 그러네.
어.
자기 오네이트도 일반도, 일반도 주문을 했었지.
아, 내가 그냥 뭐야 얘 <laughs> 일반 ornate도 빨개. 아, 여기 써있네. High, high red. <laughs> 이게 high red네.
에이, 뭐야.
뭐야, 뭐가 다른 거야?
먹어봐봐.
요, 여기 그나마 조금 더 빨간데 아까 걔도 이 정도 빨갰잖아.
줘봐. 아니야, 얘가 훨씬 빨갛구만.
<laughs> 어, 그래? 어, 그래. High red. 이게 high red네요.
그러네. 근데 몇 마리 했어?
근데 다른 애들도 high red야. 얘도 high red 아니야.
아니, 근데 하이레드 몇 마리 했어?
<laughs> 어, 얘도 high red. 야, 이거 high red지. 완전 빨간데? 어, 좋습니다. High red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겠네요. High red.
얘 봐.
어, 어, 야, 이거 웬일이야. 이제부터 high red는 어디다? 미국입니다. High red 명가는 미국이에요. 아, 마라탕 국물 한번 먹고.
걔는 뭐야?
재활용했거든요, 이거.
얘 뭐야?
이 랭킨스가, 아, 이거 그거야.
뭐, 뭐야, 웬.
<clears throat> 이게 Solomon black tree skink라고 굉장히 좀 귀한 tree skink거든요. 간지가 납니다.
완전
어, 간지가 나. 꼬리, 꼬리 보여드릴게요, 꼬리.
빨래네야?
몰라, 빠른지 안 빠른지 나 처음 봐가지고 섣불리 뜯질 못하겠다. 이따가 이거 뜯자. 이번 영상에서는 뭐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아유, 이거 박스를 왜 이렇게 세로로 넣어가지고. 자, 마지막 박스 이거 어떻게 까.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루시레 남성체 왔어. 와,
음, 뭐야, 눈이 근데 빨간 거야, 검은 거야?
개간지.
얘는 왜? 누구랑 붙이는, 뭐, 뭐야?
분양됐어. Tokay gecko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아, 그런가 보다. 얘 뭐야? 봐봐.
허물 허물 탈피 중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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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 왜 이렇게 커? 머리가 뭐 이렇게 커?
수컷인 거야. 어, 이거 봐. 수컷, 수컷, 수컷.
어머머머머머머, 얘 봐라.
다음에 여기는 albino aberrant California kingsnake 더브리더스.
뭐야?
야, 요거는 진짜 진짜 고퀄 상퀄의 blizzard con입니다. 몸에 무늬가 보여요, 안 보여요? 눈으로 봤을 때 몸에 무늬가 있어, 없어? 지금 없지. 이게 고퀄이야.
응.
이게 진정한 blizzard corn snake지.
봐봐.
Coral snow고요. Coral snow corn snake. 요거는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random morph로 나갈 crested gecko들. 자, 요렇게
어머, 얘 뭐야? 색 특이하다.
까맣다.
어.
이게 clubtail iguana예요, 여러분. 저희가 보여드렸던 clubtail iguana 중에서 가장 작은 스타일, 완전히 새끼. 완전 새끼. 보시면은, 아야, 나오지마.
아, 그걸 왜 열었어?
요렇게 완전 새끼, 조그맣죠? 귀엽죠? 꼬리가 가시가 이렇게 막 나 있습니다. 얼굴도 약간 푸른빛이 아직 남아있는 게 이게 이제 보호색이 남아있는 거죠. 아직 어리니까요. 어린이입니다, 어린이. 아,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뭐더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주문을 뭘 했는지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건 또 뭐지? <laughs> Rat snake 같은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Pueblan milk snake 두 마리 이렇게 생긴 oak toad. 조그매요. 귀뚜라미 극소 먹이셔야 됩니다. Oak toad. 얘 왜 어부바하고 있다. 포접하고 있네 이거.
뭐 국소까지?
이거 포, 포접하고 있어. 놔줘. 꽉 안았어. 놔줘. 이 안에서도 지금 어? 발정이 나가지고
뭐 끝에도 들어온 적 있었나?
있었죠. 네, 요거는 red and black walking toad. 자, 이렇게 해서 더브리더스 구월 미국 수입이 무사히 잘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
자, 안녕하십니까. 또 수박대장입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이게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뱀들이 있는데요. 뱀들을 이제 성별을, 이 성별을 제가 이제 주문을 했어요. 수컷만 오거나 암컷만 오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성별을 이렇게 제가 정해가지고 주문을 넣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불안했던 게 여기 보시면은 White Side King Snake 성별이 표기가 안 돼 있었잖아요. 근데 원래대로라면 이게 수컷 세 마리, 암컷 네 마리 이렇게 왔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심지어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팔메토 콘, 이게 뭐 한 푼 두 푼짜리도 아니고 이거 비싼 건데 한 쌍, 아니 지들이 오퍼를 페어로 했으면서 어, 한 쌍을 샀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수컷 있잖아요. 여기 표기 안 돼 있죠. 불안했는데 proving을 해봤죠, 제가. 수컷입니다, 둘 다. 아, 나. 일단은 이거 둘 다 수컷이고요. 더 기가 막힌 거는 이 많은 White Side Brooks King Snake가 전부 다 수컷입니다. <laughs> 야, 씨, 내가, 야, 이런 일이 있네요. 지금 햇수로 한 사 년 됐죠? 사 년 동안 이제 이 업체와 거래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대놓고 어, 뒤통수에다가 하이킥을 찬 거는 처음인 것 같고, 아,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희한테 주문을 주셨던, 암컷을 주문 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 정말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고 클레임을 제대로 한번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다른 건 그러, 뭐 화사킹은 그렇다 쳐도 지들이 한 쌍으로 오퍼는 이 팔메토까지 성비를 수컷으로 성비를 안 맞춰 보내면은 이거는 뭐 맞짱 뜨자는 거 아닌가요? 하, 기분 좋게 수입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매우 좀 언짢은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